안녕하세요. 도와줘행님 김태훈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청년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신청에 관한 안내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청년농업인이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청년층의 농업 진입을 촉진하고 정착을 지원하는 대상자를 의미합니다. 작년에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분들과 신청 작업을 함께 했고 결과적으로 전원 합격 선정이 되면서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올해에도 이천이십육 년 청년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시행지침이 발표되어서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예년과 달리 매우 일정이 타이트한 편이라는 점입니다. 접수는 이미 받기 시작했고 서류 접수 기한 또한 십이월 십일일까지이기 때문인데요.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신청 마감일에는 오후 여섯 시까지만 접수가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의 경우 에그릭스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청년농업인 신청 시 가장 중요한 요건은 바로 신청 연령입니다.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 차 모집 대상자도 포함하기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생부터 이천팔 년생까지 모집을 한다고 하니 자신이 천구백팔십오 년생이시라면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 하겠습니다. 또한 영농 경력의 경우 농업경영체 등록 경영주 기준 삼 년이 넘어서는 안되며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경영주 등록자부터 신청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외에도 병역 필 혹은 병역 면제자여야 하며 사업 신청하는 지역에 실제 거주를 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신청 불가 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업체를 운영하거나 직장에 재직 중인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단 최종 선정 이후 폐업 혹은 퇴사 예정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건보료 기준 일정 수준 이상의 재산 및 소득이 있는 경우 신청이 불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부과액수로 봐서 직장가입자 본인 부담액 기준 삼십일만 천삼십일 원, 지역가입자 부과액 기준 이십육만 구천구백칠십육 원, 혼합 기준 삼십이만 삼백이십이 원을 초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생 및 휴학생, 진돗개 이외 개의 사육을 하는 경우에도 선정 대상에서 제외되오니 꼭 위의 요건들을 전부 잘 확인하신 후에 신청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농업인 선정 시 혜택으로는 가장 먼저 영농정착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농업을 시작하고 나서 가장 어려움을 느끼는 때는 바로 귀농 초기일 텐데요. 정부에서도 이런 어려움을 잘 알고 있기에 최장 삼 년 월 최대 백십만 원까지 영농정착지원금을 지급하여 농업경영 초반의 생계 유지에 어려움이 없도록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영농정착지원금 지급 기준의 경우 독립경영 기간에 따라 상이합니다. 여기서 독립경영이란 농업경영체 등록 경영주로 등록을 한 것을 말합니다.
청년농업인 두 번째 혜택은 바로 세대당 최대 오억 원까지 지원되는 육성자금 대출입니다. 이 대출은 연 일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에 오 년 거치 이십 년 원금 균등분할 상환 조건으로 농지 임차 매매, 시설, 임차 설치 등 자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설 투자에 대한 지원인 만큼 사업 계획을 잘 세우셔서 농업 경영을 준비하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농지 지원, 영농기술 및 경영역량 제고교육 지원 등 농지, 자금, 기술에 대한 지원을 통해 청년이 안정적인 영농정착이 가능하도록 종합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년농업인 영농정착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청년농업인에 관한 정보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저희 블로그에도 많은 정보를 올려놓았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태훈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